안녕하세요. 요 꼬마들 둘이가 또 나타났어요. 요 옛날에 미순이 살던 데인데, 이제 요 주인이 공사한다고 치워달래서 싹 다 치웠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다 치워놓고, 이제 요 겨울집 요거 작은 거 요거 하나는 놔놨어요. 오느나 가느나 이제 살았고, 요 겨울집 어느 날 오미가미 아들 들어가서 자랐고요. 요거 하나 놔놨는데 혹시나 다 치워놓고 이제 전부 다 치웠거든요. 치워달라 해서 공사, 요 바닥 공사한다고. 그러고 나서 한 2, 3일 있다가 혹시나 또 아들이 요 와가 있는가 싶어서 여기로 문 쪽으로 쳐다보니까 무엇이 꼬마 하나가 치즈가 있지야. 꼬마가 딱 요 바닥에 엎드리가 있는 기라. 아이고 야야, 저기 뭐고 요는 집 밖에 없는데 밥도 없는데 이렇게 하면서, 아, 자 있는 거 보고 경계가 굉장히 심해요. 그래 이름을 야는 금수이, 치즈인데 흰 색깔이 좀 있는 아가 금수이고, 저 뭐고 완전 치즈는 금자. 근데 둘이가 형제인가 봐요. 혼자 야 하나 앉아가 있는 거 봤는데 무엇이 나중에 보니까 또 하나가 더 옆에 와가 앉아 있는 거 있지야. 그래가지고 막 또 급하게 막 급식소 만들어 갖고, 요 급식소 만들어 갖고 조금 전에 앉아 간식 챙겨주고, 저 화장실 응가 치우고 구루마는 갖다 놓고 이제 아들이 왔나 안 왔나 물어 왔나 안 왔나 하니까 요 혼자 와가 있네. 금자는 어디 갔노? 꼭 둘이 붙어 다니더만 형제 같은데. 하나 봤는데 어느 날 또 나중에 보니까 저는 딸인가 보니까 또 앞에 둘이 나란히 이래 앉아가 있는 거 있지야. 금수나 금자는 단디. 그래 낮에 시래기 있지. 저기 딱 저래 앉아가 있는 거라 추운데. 그래갖고요 비도 온다 카제 이사진 박스 또 주워 가지고 요 낮에 좀 추운 날 요 비실란가? 아야, 괜찮아 괜찮아. 요 집 아이스박스 작은 거 하나 위에 뽁뽁이 씌워갖고 요 들어가서 쉬라고 요서 자든지 하고, 옆에 화장실에 여는 화장실 없으면 안 되거든. 아들 막 아무데나 응가하면 또 주인분이 또 그거 할까 싶어갖고 미리 막. 그래 이 모래는요 <laughs> 집에 저기 먹고 동생 집에 아들이 서희는 특이하게 욕조에서 응가하고 쉬하거든요. 하나가 호두라고 호두가 혼자 앉아 화장실 이용하는 기라. 그래 야야 모래 그 혼자 호두 혼자 쉬하고 응가하는데 그 모래 놔놨다가 내 좀 두가 이래갖고 그래 살짝 걷어내고 깨끗하잖아요. 다른 아들이 안 누니까 지 혼자 응가를 하니까 쉬도 하고 말도 안 해요. 입이 짧아갖고. 그래갖고 모래 그다 온 거 요 깔아주니까 잘 누네요. 막. 조금 전에 또 치웠거든요. 요 들어가서 자 그늘지고 이카면 추운데, 응? 금자야, 금순아, 너가 형제간이 맞지 싶다. 형제간이 맞지 싶어. 아이고, 형제가 맞지 싶은데 닮았던데 둘이가. 이어서 춥고 추우니까 집안에 들어가서 자고, 어이? 요 쉬도 하고 응가도 잘하네. 근데 경계를 많이 해. <laughs> 아직 야 나타난 지가 한 일주일 좀 넘었나? 어디서 온 아들인가 모르겠네. 둘이라야. 걔하네, 걔하네. 그거 찹잖아 바닥에. 그래 저쪽에 뭐 방석이라도 이불이라도 깔아줄라 하니 폭이 좁아갖고 저 앉아가 있는데 그 뒤에는 앉아 호수가 있어 나는 게 또 받치고. 그래 할 수 없이 요 화장실 옆에 해놨거든요. 그 춥잖아. 응? 안 추워? 이모야 가까이 가면 또 니 도망가겠지. 응? 단디 차 단디 보고 다녀. 그 요 골목 있지야. 요 새 담벼락 새 요 저 안에서 나오는 기라. 저 뒤쪽에 요로 다니는 기라야. 조심해. 치울 거는 위험한 거는 많이 치웠는데 조심해 아가. 꼬마 꼬마. 되게 어리진 않은데 한 5, 6개월 정도 비네요.
한 많이 돼서 뭐 5개월, 6개월이다. 어, 뒤에 왔네. 금자 왔네. <laughs> 냠냠 먹었어? 둘이. 이 햇빛이 그대는 잘 안 비시지야. 저 뒤에 또 하나 있네요. <laughs> 차 조심해. 여기서 앉아 살아. 응? 여기서 살아라. 응? 이모야 도망 안 가도 돼요. 저 무슨 좀 박스 좀 사각 길다란 걸 그 저다 여주뭐. 내가 여기 있으는 게 여기로 안 온가? 내가 있으는 게 안 오나? 응? 괜찮아, 괜찮아. 도망 안 가도 돼야. 얼굴 좀 보자, 이쁘이들. 이모야하고 내도록 봐야지, 앉아. 응? 이쁘이들. <laughs> 금자야, 도망가지 말고 내 좀 보자. 이제 친해져야지, 이모야랑. 응? 괜찮아, 괜찮아. 갈게, 갈게. 아이고, 아그들아. 갈게. 미안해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갈게, 갈게. 까꿍 하나, 너가. 괜찮아, 괜찮아. 얌얌 먹고 빠빠도 많이 먹어. 응? 그래, 추운 날 이겨내지. 그래. <laughs> 형제가 맞아, 둘이 닮았어. 응. 잘 다녀야 돼. 조심조심. 차 오는가 보고, 응? 이모야하고 오래오래 보자. 응? 아그들아, 아이고. 미순이가 지금 참 안타깝게 이래 확인은 못했는데 한 7, 8개월 보이지가 않아요. 온 전시 지 다니는데 다 찾으러 다니고 이름을 부르고 다니도 안 나타나요. 그래 무슨 일이 있는가 봐. 그래 전에 미순이 지 삼색이하고 같이 다니는 그 삼색이는 집 밑에 밥 물어 오거든요, 요새야. 가는 삼색이 가는 다니는데 미순이가 안 보인지가 7, 8개월 되는 것 같아. 너무 너무지. 당시 안 보이네. 그래 갈게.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